시작합니다. 일 번 문제 불러놓기를 팔십칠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십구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오 원이요. 삼 원이요. 이 원이면 이 번 문제 불러놓기를 팔십 원이요. 삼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칠십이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육 원이요. 이 원이면 삼 번 문제 불러놓기를 구십삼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칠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이십오 원이요. 칠 원이요. 삼 원이면 사 번 문제 불러놓기를 칠 원이요. 사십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팔십삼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삼 원이요. 팔 원이면 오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 원이요. 팔십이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구십팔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육 원이요. 이 원이면 육 번 문제 불러놓기를 구십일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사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육십칠 원이요. 칠 원이요. 이 원이면 칠 번 문제 불러놓기를 일 원이요. 삼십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칠십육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팔 원이요. 칠 원이면 팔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일 원이요. 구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사십칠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육 원이요. 팔 원이면 구 번 문제 불러놓기를 육십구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삼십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팔 원이요. 오 원이요. 삼 원이면 십 번 문제 불러놓기를 구 원이요. 오십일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육십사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삼 원이요. 이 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.